안녕하세요 여러분,
듣고 있습니다.
그린입니다.
디추카 잔달.
지금 여기 누워있는 사람이 국왕이거든요. 반역자의 칼을 맞고 쓰러져 있어서 제가 왕을 살리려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일단 치료제를 먼저 만들어 봐야죠.
가십시오. 어차피 더 할 말도 없었습니다.
원하는 게 있으십니까? 잔달라는 영원하리.
가까이 와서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졸의 지시를 따라 왕 라스타칸의 치유를 도와야 한대요.
바닷속에 있는 모든 것이 저처럼 멋지거나 예의 바른 건 아닙니다.
자, 향신료 이렇게 가져다 달라는 걸 전부 다 주워다 주세요. 전부 주변에서 반짝거리고 있어요.
환영합니다.
이제 일어나나 싶었는데 역시나
다음엔 더 재밌는 이야기를 해보십시오.
하지만 난 좀 관대하거든.
요단강을 건널까 말까 하는 왕의 영혼을 찾아 직접 부원 상비를 불러냈습니다.
자네의 작은 친구 잘 간수하게. 때가 되면 또 보자고.
안녕하십니까?
그가 나를 산자의 땅으로 다시 불렀다.
다 죽어가던 왕을 살려놓으면 정말 깜찍하게도 퀘스트를 주며 저를 부려먹기 시작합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사냥꾼이 되겠나? 사냥감이 되겠나? 레잔의 힘이 함께하길. 잔달 내 배를 되찾아라. 그런 다음 내 왕좌를 차지하려 한 반역자들을 처리하겠다.
반갑습니다. 잔달라는 영원하리.
저 배다. 배에 오긴 했는데 들어가는 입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배로 올라가는 다리를 놔주던가 아니면 밑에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어, 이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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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박한데? 이 안에 배를 다 조사하라고 하는데. 아, 얘 피돼지던데. 자, 괜찮습니다. 할 수 있어요.
줄림의 의지로
어? 이 대 이가 됐으니까 이 정도는 껌이죠. 아, 왜 몹이 또 왔지?
라스타칸의 시대는 줄림의 시대가 시작됐다.
와, 미치겠다. 몹이 지금 총 네 마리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도트를 걸고, 아, 공포를 돌려? 에드나무 어떡해? 어, 법사님 누웠다. 와, 나 어떡해? 어, 보이드 살리자, 보이드. 얘는 내 마법에 내성 있나?
너의
역시 흑마가 짱이구만. 맞다, 법사님. 제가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여러가지 퀘스트 끝에 드디어 왕의 계략 퀘스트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동네 퀘스트를 열심히 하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져요. 바로 추장딸로 만들어주는데 정말 완벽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퀘스트를 안 할 저는 아니죠.
적의 살점을.
레자님이 죽었다. 저, 저건 로아가 아니야.
우리 큰 공룡 레자님이 돌아가셨습니다.
후퇴하라. 살아서 다시 싸워라.
자, 삼십육 개 주랭랑 타임인 것 같은데 이럴 땐 우리 편 쪽으로 튀는 게 국룰이죠. 어, 튀었는데 왜 퀘스트 완료가 안 되지? 그렇담 다시 가야죠.
후퇴하라.
돌격 형제 자매들이여, 멈추지 마라.
라스타칸이다. 예의를 갖춰라.
어, 이 다리는 뭐야? 얘 왜 와 있어? 여긴가? 헐. 갑자기 노래 하나가 생각나네요. 요단강 건너서 만나리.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마지막 시도 가봅시다.
후퇴하라. 살아서 다시 싸워라.
돌격 형제 자매들이여, 멈추지 마라. 거래하러 왔나?
와, 이제 진짜 끝났다.
사냥꾼이 되겠나? 사냥감이 되겠나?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자, 저에게 추장딸의 모자를 주세요.
예의를 갖춰라.
뿅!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영혼까지 다 털렸다. 안녕!